너무 <laughs> 끊어줘. 안녕하세요. 투자하는 건축사 서유팀장입니다. 오늘은 신동엽 씨 서교동 건물 앞에 나와 있는데요. 신동엽 씨는 어떤 투자를 했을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을 저희 투자하는 건축사의 투거님이 잠시 후에 설명을 해주실 건데, 이 건물은 대지 면적이 132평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의 매입 당시 건물은 지하 1층, 지상 6층, 1991년에 완공된 건물입니다.
아, 근데 서유 팀장, 신동엽 씨가 뭐 다른 데도 건물이 있다고 하던데 거기 어디에 뭐예요?
네. 신동엽 씨는 두 번의 건물 투자를 진행을 했는데요. 이게 지금 두 번째고, 첫 번째가 2002년도에 첫 건물을 매입을 하는데 위치는 청담동입니다. 그 당시에 2002년 당시에 26억에 매입을 하고 2년 뒤에 직접 신축을 진행을 하는데 토지 매입 비용이 26억이고 신축을 할 때 조금 돈을 많이 들였나 봐요. 그래서 총 합친 금액이 한 40억 정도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40억 투자하고 많이 이득을 못 봤어요. 2015년도에 68억에 법인에 매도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인터넷상에서 지금 신동엽 씨가 청담동하고 지금 여기 서교동 건물 두 개를 다 보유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나오는데 이거는 잘못된 이야기입니다. 제가 방금 나오기 전에 촬영 전에 확인을 했거든요. 근데 개인 3명이 지금 공동으로 명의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서유 팀장, 청담동 건물 팔고 그럼 이거 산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2015년도 같은 해에 이 건물을 매입을 했는데요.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대지 면적이 132평이고 2종 일반 주거지역인데 평당 그 당시에 9,600만 원에 매입을 하고 총 128억 원을 들여서 매입을 하게 되는 거예요.
128억이요?
네.
2015년 당시에 좀 비싼 거 아닌가?
근데 그 당시에 여기 주변 지역의 토지 가격이 그 정도 시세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크게, 네네.
아, 역시 홍대네. 신동엽 씨가 매입한 이 건물 위치는 홍대에서 어떤 가치를 가질까요?
신동엽 씨가 구입한 이 건물은요, 건물의 위치가 세계역을 지나는 홍대입구역보다는 상수역 쪽에 가까워요. 그래서 저도 지금 방금 상수역에서 내려서 걸어왔는데 도보로 한 5분 정도 이쪽으로 안짝으로 들어오는데,
진짜 5분이에요?
그리고 여기 신동엽 씨 건물은 상상마당 사거리에 인접해서 조금 가치가 있기도 한데, 여기 홍대에서는 이 라인이 굉장히 알짜배기 땅 건물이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지금 이 땅의 현재 가치는 얼마 정도 될까요?
신동엽 씨가 매입했었던 2015년도에는 정확하게 가격이 뭐 평당 가격이 나오니까 가격이 128억이었는데 요즘 요 근래에 요 라인에 거래가 된 사례가 없어서 이게 부동산에서 이제 사람들이 얘기할 때는 최소 한 200억에서 250억 사이가 시세가 아닐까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합니다.
하고.
소장님 호가는 호가잖아요.
아,
내가 뭐 3억, 평당 3억 받고 싶으면은 그렇게 올려놓는 거고.
이로 신동엽 씨가 사업을 해가지고 크게 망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빚이 엄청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빚을 다 갚고 건물을 사고 땅을 사고 이게 다 가능한 얘기예요?
신동엽 씨가 두 번의 사업 실패가 있었는데요. 신동엽 씨의 그 지금 고정적으로 출연하는 게 7채널이라고 하는데 한 채널당 출연료가 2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또 CF도 찍고 부수적인 것까지 하면 연봉으로 계산을 하면 기획사하고 n분의 1로 한다고 하더라도 연봉이 한 50억 정도 되죠. 그러니까 2012년도부터 한 3년 정도 빚을 갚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2015년도에 이거를 매입을 한 거 보니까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죠. 대단한. 그리고 인터넷상에서도 굉장히 엄청 대단하다. 80억 빚 갚는 거 쉽지 않았을 텐데 이런 얘기나 반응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연예인은 연예인이다. 연예인은 걱정하는 게 아니다. 또 이런 반응이 또 있기도 합니다.